한편 나 너무 더워서 그늘로 가고 있어.
음, 오늘은 그늘이 없어.
안녕하세요. 여행솜사탕입니다. 더운 날씨에 어디를 갈지 고민을 하다가 코로나 날씨 등을 감안해서 일정 수의 인원만 예약제로 관람하는 김천 녹색미래과학관으로 왔습니다.
김천 녹색미래과학관 조심히
사실 이곳은 예전에도 방문을 한 적이 있는데요. 다섯 살이 된 하루와 초등학생 조카와 재방문을 하였습니다. 지금부터 김천 녹색미래과학관 랜선 여행 출발할 텐데요.
이쪽으로 와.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네.
일 층에서 로봇탱크 체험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살짝 구경만 했고요. 로봇도 휙 둘러보았습니다.
자, 이걸로 올라가자. 오, 조심히 밥 잡고. 자, 우리는 포디 체험관이라고 영화를 볼 거야. 안경을 끼고.
하루도?
얘들아, 어, 하루 또 이제 같이 할 거야, 루아랑.
오케이, 오케이.
하루 또 누나랑 있으니까 겁이 안 나지? 응. 삼촌 표, 표 보여드려야지. 올라가보자. 우리 루아야 계단으로 올라가. 어. 일단 계단으로 올라가봐. 저쪽 왼쪽으로 가자.
영상으로는 번호번호가 나왔었는데 저작권 문제로 촬영은 하지 못했습니다.
지구 모양인데. 하나, 둘, 셋. 하루야, 저 위에서 물이 내려와. 만져봐. 근데 깨끗하진 않을 것 같은데, 루아야. 물 내려와.
하루야, 만져봐.
됐어. 우리 이제 들어갈 거다. 화면을 터치해봐.
야.
가보자. 가자. 기후변화관이래, 루아야. 바닥 봐봐. 바닥도 울퉁불퉁하다. 이건 뭐지? 물을 사용하는 걸 아껴 쓰자는 것 같은데? 음. <laughs> 물을 아껴 쓰자는 거래, 하루야. 보자, 봐. 자동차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오, 기름 들어간다. 자동차에서 연기가 나오면 이렇게 지구가 더워진대. 루아 한번 해보고 하루 뒤로 와봐.
내가 보여줄게.
자, 됐습니다. 올라가면 될 것 같아. 그렇지. 가보자, 이제 다른 데로.
자, 둘러가. 자, 기다려보자. 우와.
우리의 지나친 욕심이 지구에 재앙을 불러왔습니다.
하루야, 이제 지구가 더워지는 거야. 우리나라, 우리, 우리 마을이.
우리 여기 와서 보자.
누나랑 가봐.
지구의 온도가 올랐습니다.
와서 돼, 이제. 와서 돼.
북극의 얼음이 반년 만에 녹아내리며 얼음 위의 동물들은 살 곳을 잃었습니다.
하루 이제 괜찮아, 가봐.
극심한 가뭄은 지역의 절반을 사막화시키고 전 세계는 식량난을 일으킵니다. 이것이 일 도 상승한 지구의 모습입니다.
자, 이쪽으로 가보자. 얘들아, 이쪽에 방송하는 게 있는데? 어, 저기 앉아봐. 자, 루아하고 하루 같이 앉아봐. 자, 녹화 시작해서. 오, 이제 됩니다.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름 한번 말해주세요.
저는 강루아입니다.
어, 하루는
저는 루아도입니다.
몇 살이에요?
저는 일 학년입니다.
다섯 살입니다.
음, 지금 날씨가 어때요, 요즘에?
요즘에는 덥고
지금 저거를 읽으면서 아나운서처럼 얘기를 하는 거야, 루아야. 글자를 읽으면서.
나도입니다.
자, 뭐 물바다가 된 아시아와는 달리 반대편 유럽. 그렇게 알았지?
네.
다음에 잘 읽을 수 있을 때 그때 한번 다시 해보자. 가자.
네. 가자.
어때, 신기했지?
안녕하세요.
자, 가자. 기후변화. 주사위를 육이 보이게 놔달라는데, 루아야. 어, 뒤로 가보자. 우와, 됐어. 됐어, 됐어. 뒤로 오세요. 사 번 맞췄어요. 던져봐.
한 개.
가자.
와, 로아 이름이 마크한 거야? 천천히 아직 기다렸다 같이 가자. 요즘 말고. 가봐, 들어가봐. 하루 들어가봐. 아, 저 위에. <laughs> 학교 저거 못 봤는데. 나무 거꾸로 있는 거 보여? 하루야, 나무가 거꾸로 했어. 위로 가. 신기하다. 나무가 위에서 바닥으로 자라네.
저기 하트가 있어.
어, 하트가 있다. 이거 보여? 나무 중간에.
하얀색 하트다.
어, 맞지? 자, 우리 이제 다른 데로 가보자. 뭐야, 올라가봐. 우리 돌리니까 저 위에 바람이 불잖아. 바람을 저쪽으로 비추니까 바람개비가 돌아가. 방향을 조절해봐. 위에가 저쪽으로 향하게 돌아가지? 바람이 저렇게 불면은 풍력 발전기가 전기가 충전이 되는 거래. 바로 공 넣어봐. 가봐. 아빠도 가봐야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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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차. 오, 차, 차, 차. 만져봐. 어때? 느낌이 어때?
조금 따뜻해.
따뜻해?
저 여기 어 진짜 차가워.
오, 따뜻하다. 여기는 <laughs> 진짜, 진짜. 오, 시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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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어, 시원하다.
시원하다. 누나 따라가보자.
난 차고 있어.
수소차.
이제 다른 데 가보자.
자, 삼, 이, 일. 시동 한번 켜볼래? 어, 긴 거 그거 밟아봐.
천천히. 하루야, 하루야, 일로 와.
자, 하루 움직여봐. 자, 잘하는지 안 보자, 하루는 어떤지.
아니, 여기 밟어, 여기, 여기.
하루 다리가 안 돼서 안 돼.
하루야,
<laughs> 안 돼. 자, 오, 하루 운전해봐. 아빠가 빨리 눌러준다. 그만 돌아가면 안 돼. <laughs> 하루야 이제 부서졌는데, 자동차가. 이제 내려와야 되는데. 자, 다음 친구한테 양보해주고 내려가자. 여기 지금 문 닫았다. 코로나 때문에 문 닫았다. 아유, 내보라도. 조심히. 루아야, 여기서 게임을 하고 있다 보면 저쪽 문이 열리면 우리 나갈 거야. 하루 가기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네. 자, 역시 루아는 잘하네. 하루는 게임을 가르쳐줘서 이기겠지. 화살처럼 맞춰. 발사해. 여기 있지. 맞춰. 그렇지. 와. 친구는 또 누르고 계속 눌러. 시간이 끝났대, 루아야. 우리 이제 다음 장소로 또 갈 거야. 루아야, 하루 데리고 와. 루아야, 새까만 거를 없애야 돼, 새까만 거를. 우유. 짜란. 밀어, 밀어, 밀어. 루아야, 밀어. 이거 방법을 몰랐네. 루아가, 루아가 구 번이야, 구 번. 하루가 십 번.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하루 알고 뛰는 거야? 여기다 소금 같은 거 올려놓는 거 아니야? 어, 이제 이렇게 키즈 카페 그 코로나 때문에 안 오더라고. 일로 와.
여기 어디야?
여기는 드론 그거 하는 데인가 봐.
김천 녹색미래과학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체험장인가 봐. 근데 지금 안 하는 것 같아.
여러분들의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드론 뭔 줄 알아? 어, 맞아. 자, 이제 화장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화장실 가자라고 화장실 가야 돼.
저희는 다음 여행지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우, 이거 너무 덥다. 얘들아, 가자.